그놈의 잔소리, 잔소리, 잔소리! 아유, 진짜. 아, 더워.
아, 퇴근길이세요?
아우, 더워. 아유. 더워 죽겠다, 진짜.
저기요, 아니 옷 걸어 놓으셔야죠.
아, 내일도 입을 거야. 아, 더워 죽겠어, 진짜. 아, 회사 그만두고 싶어. 그만두면 안 돼?
Nope. 아니 퇴근하고 이렇게 바로 옷도 안 갈아입고 눕는다고?
아유, 진짜.
아니, 뭐 하시는
아유.
거예요?
저기요. 남자에 대해서 좀 아세요? 남자 원래 이런 데 간지러운 거예요. 왜 안 계시는 거야?
아우, 미쳤네. 내가 언제 그랬어? 어?
아우.
What the fuck?
아유.
아, 빨리 옷부터 갈아입으세요, 빨리.
아우, 잔소리, 잔소리, 잔소리!
아,
잔소리 좀 그만해요, 진짜.
이게 너무 과장하지 마세요.
에휴, 너의 모습이야.
예? <laughs> 아, 빨리 외출해서 손부터 씻으세요, 손부터. 아니, 외출했으면 손을 씻어야지. 더러워 죽겠네, 그냥. <laughs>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왼손 안 씻어요?
에이.
아니, 같이 씻어야지, 양손으로. <laughs> 불 꺼야죠, 불.
아, 이따 또 쓸 건데요.
와, 저기요, 너무 과장은 하지 마세요.
안 보여. 에휴, 에휴, 유튜브나 봐야겠다. 아유.
에휴, 진짜. 저기요.
예?
귀찮으니까 좀 나를 좀 내버려둬요. 나 혼자 있고 싶다고요. 에휴.
<laughs> 아니, 이렇게 짜증을 갑자기 내는 게 어딨어요?
에휴.
예?
아휴. 누구 나 대신 돈 벌어올 사람 없나? <laughs> 나가서 일 안 해? 돈 좀 벌어와라 좀! 아우, 진짜.
흉내 내는 건 좋은데 오반하지 마세요. 예? 아, 관찰을 많이 했네.
여보! 여보! 빨리 와 지금! 어? 오케이 강잠해 한다고! 여보 드라마 좋아하잖아, 빨리 와! 어? 아 지금 둘째 지금 연애 헤어진다고 지금 빨리 오라고! 에휴. 여보 나밖에 없죠? 제가 제 남편이죠? 누구 남편이죠? <laughs> 놓칠 뻔했죠? 중요하죠? 놓칠 뻔했어요. 여보 제가 콜라 갖다 줄게요. 제로 콜라, 다이어트 콜라.
나 무슨 조울증 있어요?
여보 맛있게 드세요.
저기요. 어우, 그래도 되게, 되게 자상하시네요.
아니 그게 아니고요. 와이프가 드라마에 빠져 있어야 제가 게임을 좀 편하게 하거든요. 안 그러면 귀찮아요.
아, 이게 드라마를 보게 한 뒤에 게임하러 들어오시는군요.
에휴, 잔소리가 심해가지고 틀렸어. 한시도 가만히 안 둬요 나를.
아, 그럼 이게 와이프가 드라마 보는 시간이 게임하는 시간이에요?
최대한 재방송, 재재방송이 많이 해야 돼요. 아우, 열받아 진짜. 아우 진짜. 아유 씨. 에휴. 아니 지가 잘못해놓고 정글 탓하고 있어 진짜. 응, 닥차이. 진짜.
너 몇 살이니? 어? 학교 어디야, 너?
<laughs> 내가 그랬다고?
에이, 진짜. 그래. 나 41살이다. 어쩔래?
야, 내가 언제 그랬어?
어? 아, 진짜. 또 죽었어. 아, 진짜. 아, 야, 너 아주 그냥 어린 것들이 머리 피도 안 마른 것들이 아주 그냥, 어? 아우, 진짜. 아우, 진짜.
저기요. 오버하지 마세요.
아유, 아유. 다 틀렸어, 진짜. 아유. 저기요.
예?
지금 몇 시예요?
왜요?
몇 시냐고요?
지금요? 지금 한 8시 된 것 같은데.
여보! 분리수거 내일 해도 괜찮지? 그럼 이따 밤에 해도 괜찮지? 그럼 이따 새벽에 내가 할까?
<laughs> 어디 가세요?
분리수거 하러 가. 응.
아, 연구를 많이 하셨네.
아하, 아하. 저기요. 여기 앉아봐요, 한번.
네? 여기요?
응, 앉아봐요. 아니, 내가 와이프한테 평상시에 장난치는 게 하나 있는데.
네. 아, 그래요?
이거 뭐가 떨어졌네. 아우, 아우, 이거 뭐야? 아우.
<laughs> 뭐 하시는 거야? 아유, 갑자기 뭐야? 갑자기 왜요? 갑자기 왜요? 왜 그래요? 왜 그러세요? 저기요. 저기 몇 살? 저기요, 41살 아니세요?
제 유일한 취미가 와이프 괴롭히는 거예요. <laughs>
저희 조아님, 뭐 하고 계세요?
지금 설거지 안 한다고 욕먹어서 설거지 하고 있잖아요. 아휴, 그놈의 잔소리, 잔소리, 잔소리! 아휴, 진짜. 으휴.
에휴.
아, 지금 뭐 보고 계세요?
설거지 할 때는 이 슈카월드가 짱이에요.
네.
개꿀이야, 개꿀. 어? 시간이 딱 맞아. 아주. 에휴. 이 남자들은 이 슈카월드가 바이블이에요, 바이블.
아, 네.
알아요? 어? 세상 사는 이치가 다 있어.
아, 아,
에휴, 피디님도 한번 봐봐요.
아, 저도 잘 보고 있습니다.